영상 보시기 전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거실 한가운데 서서 딸아이의 웨딩드레스를 입은 모습을 그려봤습니다. 아직 결혼식은 멀었지만 집안 분위기는 벌써 들떠 있었습니다. 남편은 신문을 보며 벌써부터 호들갑 떨지 말라 했지만 제 마음은 달랐습니다. 외동딸을 시집 보낸다는 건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사건이었으니까요. 그날 저녁 우리는 예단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시댁 쪽에서 전화를 해왔습니다. 예단은 간소화한다지만 장롱은 꼭 해야지. 그게 체면이야. 요즘 세상에 그런 게 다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필요 없긴 체면이 있잖아. 손님들 다 보는데. 저는 숟가락을 들다 멈췄습니다. 장롱 체면, 제 귀에 체면이라는 단어가 박혔습니다. 체면보다 중요한 건 우리 딸 마음인데. 속으로 중얼거리며 밥알을 삼켰습니다. 다음 날 딸아이와 둘이 장을 보러 나갔습니다. 아이는 신부 화장품을 고르며 웃었지만 제 눈에는 그 미소가 왠지 불안해 보였습니다. 엄마, 시어머니 되실 분이 장롱 얘기 꺼냈지? 나 들었어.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솔직히 부담돼. 나는 그냥 조용히 결혼하고 싶은데 자꾸 집안 체면 얘기하시니까 답답해. 저는 순간 목이 메었습니다. 딸이 느끼는 답답함이 고스란히 제 가슴에 와 닿았기 때문입니다. 밤이 되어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정말이지 내가 평생 키운 딸을 이제야 겨우 웃게 만들어 놨는데 또 체면이라는 이름으로 힘들게 하다니. 이 집안일로 내 딸이 고생길로 들어서는 건 아닐까? 손에 쥔 그릇에서 물방울이 흘러내리며 싱크대에 부딪혔습니다. 그 소리가 마치 제 가슴에 떨어지는 무게 같았습니다. 며칠 뒤 시댁과의 상견례 자리가 있었습니다. 식당의 둥근 테이블 위에는 반찬들이 가득 놓여 있었지만 공기에는 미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장롱은 혼수에서 가장 중요한 거요. 친척들 다 보는 눈이 있는데 없어서는 안 되지. 우리 형편 생각도 좀 하셔야죠. 괜한 허례허식 아니겠습니까? 허례허식이라니, 이건 집안의 체면 문제라니까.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만 숙였습니다. 그러나 제 속은 이미 불길처럼 타올랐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딸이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엄마, 나 괜찮아. 그냥 내가 맞추면 돼. 그 말에 저는 웃어 보였지만 눈가가 뜨겁게 젖어들었습니다. 괜찮다니 내가 왜 괜찮아야 하니? 내가 짐을 져야 한다면 나는 뭐하러 엄마로 살아왔을까? 체면이 뭔데 내 행복보다 앞서는 걸까? 창밖에 가로등 불빛이 흐릿하게 번져 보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마음속에서 작게 다짐했습니다. 딸아, 이번만은 절대로 내 손을 놓지 않을게. 결혼식 날짜가 다가올수록 집안 공기는 더 팽팽해졌습니다. 거실에는 웨딩 준비 서류와 예단 목록이 흩어져 있었고 저는 그 앞에 앉아 한숨만 내쉬고 있었습니다. 시댁에서 요구하는 목록은 끝도 없었습니다. 이거 다 맞출 필요 없잖아. 요즘 세상에 누가 이렇게까지 하나. 그래도 저쪽에서 체면이 걸려 있다고 하잖아요. 체면, 체면, 대체 체면이 뭐라고. 남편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지만 정작 짐을 지는 건 저와 딸이었습니다. 며칠 후 시댁에 들른 자리였습니다. 작은 응접실, 오래된 장식장 위에는 시댁 쪽 족보와 가족 사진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그 앞에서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며느리는 우리 집안의 얼굴이야. 혼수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집안이 얼마나 성의를 보이는지 보여주는 거라네. 그렇지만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요즘이야 뭐하지만 우리 집은 다르네. 체면을 지켜야 하네. 그 말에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제 딸이 얼굴이라는 말에 묶여 평생 숨죽이며 살아야 하는 게 아닌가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딸은 내 옆에서 말이 없었습니다. 지하철 창에 비친 얼굴은 잔뜩 굳어 있었습니다. 엄마, 내가 그냥 다 맞출게. 시댁에서 원하는 대로 할게. 왜 내가 그래야 하니? 결혼은 내 인생인데. 그냥 싸우기 싫어. 나 때문에 엄마 힘든 거 보는 것도 싫고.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 어린 얼굴에 이미 며느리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것 같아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밤 방 안에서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딸이 사온 신부 화장품이 화장대 위에 놓여 있었지만 제 눈에는 눈부신 미래 대신 무거운 그림자만 보였습니다. 이 아이가 이제 겨우 28인데 벌써부터 체면이라는 굴레에 짓눌리는 건 아닐까. 나는 평생 시댁 눈치 보며 살았는데 결국 똑같은 길을 걷게 하는 건 아닐까. 정말이지 엄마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인가. 눈물이 고여 흐려진 시선 너머로 장롱 문제 때문에 쌓인 긴장과 서러움이 떠올랐습니다.
다음 날 딸과 함께 웨딩샵을 갔습니다. 흰 드레스를 입은 딸이 환하게 웃어야 했는데 입꼬리만 겨우 올린 채 거울을 보았습니다. 정말 예쁘네요. 신부님은 환하게 웃는 게 제일 아름다워요. 네. 거울 속 아이의 눈동자는 반짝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직감했습니다. 이 아이는 웃고 있는 게 아니라 버티고 있는 거구나. 집에 돌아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이대로 괜찮을까요? 딸이 너무 지쳐 보여요. 시간 지나면 다 괜찮아져. 결혼은 원래 다 그런 법이야. 당신은 늘 그렇게 말하네요. 다 괜찮아질 거라고. 그 대답에 제 속은 더 허무해졌습니다. 밤이 깊자 저는 창가에 앉아 불 꺼진 아파트 단지를 바라보며 혼잣말했습니다. 정말 괜찮아질까? 아니, 괜찮아진다 해도 그 과정에서 딸이 흘릴 눈물은 누가 닦아주지? 나도 그랬듯이 이 아이도 혼자 삼켜야 하는 걸까? 그렇다면 엄마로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대체 무엇일까? 창밖의 불빛들이 하나둘 꺼져가는데 제 마음속 불안은 꺼질 줄 몰랐습니다. 시댁과 친정 사이에서 오가는 말들이 점점 날카로워질수록 저는 더더욱 고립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누구 하나 제 마음을 묻지 않았습니다. 남편조차도. 그날 저녁 시댁에서 걸려온 전화를 받고 난 남편은 불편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당신이 예단 얘기를 시댁에 너무 강하게 말했대. 그쪽이 꽤 기분 상했나 보더군. 내가 한 말이 그렇게 심했나요? 당신도 알잖아. 큰 소리 내는 걸 싫어하는 집안이야. 그냥 좀 참으면 되잖아. 저는 더는 대꾸하지 못했습니다. 참으면 된다고, 참으면 해결된다고. 그렇게 평생 참다 여기까지 온 제 세월이 떠올랐습니다. 다음 날 딸아이와 저녁을 먹는데 표정이 말라 있었습니다. 김치찌개 국물을 떠먹으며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나 괜찮아. 그냥 내가 감당할게. 엄마까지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 내가 왜 그런 말을 하니? 내 결혼인데, 내 행복인데. 엄마, 세상에 완벽한 행복이 어딨어. 그냥 그럭저럭 살다 보면 괜찮아질 거야. 그 말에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럭저럭이라니. 이제 28인 아이가 벌써 체념 섞인 목소리를 내다니. 저는 숟가락을 내려놓고 딸의 얼굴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밤이 깊어 거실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식탁 위엔 시댁에서 보낸 예단 목록이 여전히 펼쳐져 있었고 그 종이 위로 제 눈물이 한 방울 떨어졌습니다. 정말이지 이 집에서 내가 뭐란 말인가. 남편에게도 시댁에도 심지어 딸에게도 늘 참고 맞추는 게 내 몫이었다. 그런데 이젠 내 딸까지 똑같이 살아야 한다니. 안 돼, 이대로는 안 돼. 손등으로 눈물을 훔치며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이번만큼은 다르다. 딸을 위해서라면 나는 끝까지 서 있을 것이다. 아무리 외롭더라도. 며칠 후 친정에서 모처럼 친척 모임이 있었습니다. 사촌 언니들이 모여 앉아 딸의 결혼 이야기를 나누며 웃었지만 저는 웃지 못했습니다. 그때 큰언니가 제게 물었습니다. 너 요즘 얼굴이 왜 그래? 무슨 걱정 있니? 아무 일 없어. 그냥 피곤해서 그래. 입술 끝에 걸려있던 진짜 말들은 삼켰습니다. 사실은 딸이 시댁에 눌려 힘들어한다고 말하고 싶었지만 괜히 딸의 체면만 구길까 두려웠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딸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나 때문에 많이 힘들지? 미안해. 미안하긴. 내가 행복해야지. 엄마는 그거 하나면 돼. 그 말은 제 입에서 나왔지만 가슴 속에서는 또 다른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행복해야 한다는 말, 그거 하나도 지켜주지 못하는 게 바로 나 아닌가. 이제라도 내가 달라져야 한다. 그날 밤 창문을 열고 차가운 바람을 마주했습니다. 도시의 불빛이 반짝였지만 제 마음은 어두웠습니다. 그러나 그 어둠 속에서 작은 불씨 같은 결심이 피어올랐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다. 딸의 웃음을 위해서라면 혼자서라도 싸울 것이다. 스스로에게 단단히 약속하자 어쩐지 눈물이 흐르면서도 이상하게 가슴이 가벼워졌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몸이 무거운 오후였습니다. 장을 보러 나갔다가 동네 작은 카페에 들어가 잠시 앉았습니다. 뜨거운 커피잔을 두 손으로 감싸 쥐고 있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 너 미경이 아니니? 고개를 들자 오래된 이웃 친구 영숙이 서 있었습니다. 학창시절부터 이어진 인연이었지만 결혼 후 서로 바쁘게 살다 보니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을 보는 순간 묘하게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우리는 창가에 마주 앉아 커피를 마셨습니다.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제 딸 결혼으로 흘러갔습니다. 표정이 많이 지쳐 보인다. 무슨 일 있어? 딸 결혼이 기쁘긴 한데 시댁에서 요구가 많아서 힘들어. 역시 그렇구나. 나도 결혼할 때 똑같았어. 장롱, 예단, 체면 결국 다 며느리 몫이더라. 그녀의 말에 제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수십 년이 흘러도 달라지지 않은 현실이라니. 나는 그때 끝까지 맞서지 못했어. 며느리니까 참아야지 하며 살다 보니 지금도 한이야. 그래서 너는 다르길 바란다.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딸만큼은 같은 길을 걷게 하고 싶지 않았거든. 그럼 이번엔 내가 지켜야지. 누가 뭐래도 엄마잖아. 그 말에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누군가 제 편에 서주는 것 같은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머릿속에 영숙의 목소리가 메아리쳤습니다. 너는 다르길 바란다. 이번엔 내가 지켜야지. 그 한마디가 제 안에서 작은 불꽃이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꺼져 있던 제 목소리를 조금씩 다시 찾는 기분이었습니다. 며칠 뒤 딸과 함께 예단을 상의하던 중이었습니다. 엄마, 그냥 다 맞추자. 나는 싸우고 싶지 않아. 아니, 내가 왜 다 맞춰야 하니? 결혼은 두 사람이 함께 만드는 거야. 내가 짐을 다 짊어질 필요 없어. 엄마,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해? 그럼 이번만큼은 엄마가 내 편에 서줄 거야. 딸의 눈동자가 순간 흔들렸습니다. 마치 오래 기다리던 말을 들은 듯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잣말처럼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제는 외롭지 않다. 영숙이의 말이 내 뒤를 받쳐주고 내 마음이 딸 옆에 서 있다. 더는 침묵하지 않겠다. 딸의 행복을 위해 내 목소리를 낼 것이다. 커튼 사이로 스며든 달빛이 유난히 밝았습니다. 그 빛이 제 안에서 커진 결심을 비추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위기. 결혼 준비가 막바지에 이르렀을 무렵 시댁에서 장롱 문제를 다시 꺼냈습니다. 전화를 끄는 남편은 무거운 얼굴로 제 앞에 앉았습니다. 그쪽에서 장롱을 꼭 하라고 이번엔 꽤 단단히 말하더군. 아직도 그 얘기야? 형편이 어떤지 알면서. 당신이 좀 더 노력하면 되잖아. 지금까지도 잘해왔잖아. 그 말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좀 더 노력이라는 말이 제 지난 세월을 송두리째 부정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며칠 뒤 양가 부모가 모인 자리에서 결국 문제가 터졌습니다. 넓은 한정식집 방 안은 겉보기엔 화려했지만 공기 속에는 팽팽한 긴장이 감돌았습니다.
혼수 장롱은 필수라니까. 그게 없으면 친척들 눈이 뭐가 되겠어. 저희 사정도 좀 봐주셔야죠. 형편에 없는 걸 억지로 맞추라는 건 형편 탓만 하면 딸이 창피하지 않겠어? 딸 얼굴에 먹칠하지 말고 엄마로서 체면을 세워주라니까. 엄마로서 체면이라는 말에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제게 체면이란 평생 시댁에 눌려 살아오며 입 다물었던 굴레였으니까요. 그런데 이제는 제 딸에게까지 그 무게를 씌우려 하다니. 순간 딸이 떨리는 목소리로 끼어들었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장롱 없어도 괜찮으니까 제발 그만하세요. 뭐라고? 내가 뭘 안다고 함부로 말해. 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딸 쪽으로 몸을 기울이며 말했습니다. 얘가 괜찮다잖아요. 아이 마음이 먼저 아닌가요? 그 순간 방 안의 공기가 갈라지듯 차갑게 가라앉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딸은 눈물을 꾹 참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내가 결혼을 왜 이렇게 힘들게 해야 돼? 행복해야 하는데 나는 왜 자꾸 짐이 되는 것 같지? 아니야. 넌 짐이 아니야. 절대 아니야. 그 말을 하면서도 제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딸의 눈빛 속에 어쩔 수 없는 상처가 깊게 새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밤이 깊자 저는 장롱 문제를 기록해둔 종이를 꺼내보았습니다. 장롱 하나가 단순한 가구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딸이 짊어져야 할 체면의 무게, 며느리라는 이름의 굴레, 그리고 제가 평생 벗어나지 못했던 고통의 상징이었습니다. 이 장롱은 더 이상 가구가 아니다. 우리 가족의 진실을 드러내는 거울이구나. 내가 억눌렸던 세월, 남편이 모른 척했던 시간들, 시댁의 체면이라는 이름의 압박 전부 다 이 안에 숨어 있었던 거야. 그날 새벽 부엌 불빛 아래서 혼잣말을 내뱉었습니다. 이제야 알겠다. 우리가 싸우는 건 장롱이 아니라 우리 가족이 감춰온 상처구나. 이걸 그냥 넘기면 내 딸도 나처럼 평생 침묵 속에 살아야 할 거야. 절대 그렇게 두지 않겠다. 뜨거운 눈물이 흘렀지만 이번엔 그 눈물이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결심으로 변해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결혼식이 코앞으로 다가온 전날 밤 집안은 불안한 정적에 잠겨 있었습니다. 딸은 방에서 울다 지친 얼굴로 이불을 덮고 있었고 남편은 모른 척 신문을 펼쳤습니다. 저는 거실 한가운데 서서 발끝까지 차오르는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그때 시댁에서 걸려온 전화가 모든 걸 무너뜨렸습니다. 내일 장롱 문제 때문에 체면 구기는 일은 없었으면 하네. 준비 안 됐다면 차라리 결혼을 미루는 게 낫지 않겠어? 귀가 멍해졌습니다.
전화를 끊고 난 뒤 손에서 힘이 빠져 휴대폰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거실로 나와 있던 딸이 제 얼굴을 보고 다가왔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야? 그만두자. 이 결혼 하지 않아도 돼. 뭐라고? 엄마. 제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진심이었습니다. 나는 내가 불행한 며느리가 되는 걸 원하지 않아. 차라리 지금 멈추는 게 낫다. 엄마 나 어떻게 하라고. 이미 다 준비했는데. 딸의 눈동자에 커다란 눈물이 맺히더니 뚝뚝 떨어졌습니다. 제 가슴은 쪼개지듯 아팠습니다. 남편이 마침내 신문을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와서 무슨 소리야. 다 약속한 일이야. 체면도 있고 하객들 눈도 있는데. 체면, 체면 당신도 그 말만 하네. 정작 우리 딸 마음은 안 보이나요? 그게 다 사는 거야. 누구나 다 그렇게 살아왔어. 그 말에 제 안에서 억눌려 있던 분노가 치솟았습니다. 나는 평생 그렇게 살았지. 참으면서 웃는 척하면서. 그런데 내 딸까지 똑같이 살게 할 순 없어. 절대. 순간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남편은 말을 잃었고 딸은 흐느끼며 제 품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그날 밤 딸은 제 무릎을 베고 누워 잠들었지만 잠결에도 눈가에는 눈물이 말라붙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얼굴을 쓰다듬으며 속으로 외쳤습니다. 신이시여, 이 아이가 왜 이렇게까지 울어야 합니까? 결혼이 왜 축복이 아니라 시험대가 되어야 합니까? 차라리 내가 대신 짐을 질 수 있다면. 창밖으로는 새벽 안개가 흘러들었지만 제 눈앞은 캄캄하기만 했습니다. 결혼식 전날 밤 부엌에 홀로 서 있었습니다. 가스 불 위에 켜진 주전자에서 김이 뿜어져 나오는데 제 시선은 멍하니 불꽃 위에 고정되었습니다. 손은 축 늘어져 있었고 눈앞에 불길조차 인식하지 못한 채 서 있었습니다. 이 집에서 나는 뭐란 말인가. 엄마라는 이름 하나로 버텼지만 결국 내 딸조차 지켜내지 못하는구나. 이렇게 무력할 수가 있을까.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닦을 힘조차 없었습니다. 결혼식 날 아침 화사해야 할 신부 대기실에는 무거운 공기만 감돌았습니다. 하얀 드레스를 입은 딸은 거울 앞에서 미소를 지으려 애썼지만 눈가에는 밤새 울었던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 옆에 앉아 손을 잡았습니다. 손끝이 차가웠습니다. 딸아, 정말 괜찮니? 응, 괜찮아. 그냥 오늘만 지나면 되잖아. 오늘만 지나면이라는 말이 제 심장을 찔렀습니다.
결혼이 시작이 아니라 끝처럼 느껴지는 그 말. 예식장 안으로 들어갔을 때 하객들의 웅성거림이 들렸습니다. 그런데 시댁 쪽 친척이 제게 다가와 속삭였습니다. 장롱은 준비했나? 시댁 체면이 달린 건데 아직 못 봤네. 그 순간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습니다. 딸이 들을까 두려워 얼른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딸의 눈이 커다랗게 흔들리는 걸 저는 분명 보았습니다. 주례가 시작되려는 순간 딸이 제 손을 세게 잡았습니다. 떨리는 목소리가 귓가에 울렸습니다. 엄마, 나 무섭다. 그 말에 제 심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더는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마이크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하객들의 시선이 일제히 쏟아졌지만 개의치 않았습니다. 잠깐만요. 오늘 이 자리 제 딸을 불행으로 내모는 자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순간 예식장은 얼어붙었습니다. 시댁 어른들의 얼굴이 굳어지고 친정 쪽은 놀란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이게 무슨 망신입니까? 하객들 다 보는데. 망신이라뇨? 제 딸이 밤마다 울고 있는 게 더 큰 망신 아닙니까? 장롱 하나로 체면 하나로 아이의 행복을 짓밟으려는 게 옳습니까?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습니다. 딸이 결국 참지 못하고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저는 그냥 그냥 행복하게 살고 싶었어요. 그런데 왜 자꾸 체면이니 형편이니 하면서 제 마음은 안 봐주시는 거예요? 그 울음 섞인 고백은 예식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사위는 그제야 자리에서 일어나 딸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미안해. 나는 네 편이 되어야 했는데 너무 겁이 났어. 부모님 말씀 거스르면 안 된다고만 생각했어. 나 혼자였어. 너무 외로웠어. 이제 안 그럴게. 오늘부터는 무슨 일이 있어도 내 손을 놓지 않을게. 그 말을 들은 시댁 부모도 결국 얼굴을 떨구었습니다. 우리가 너무 고집을 부렸구나. 체면보다 중요한 게 있지. 내 행복이 먼저다. 그래, 어미 마음은 다 같은데 괜한 욕심이 앞섰네. 순간 제 눈에서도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라도 아이 마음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하객들 사이에서는 조용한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마치 이 가족의 갈등과 눈물을 함께 지켜보며 안도하는 듯 했습니다. 저는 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차갑던 손끝이 조금은 따뜻해진 걸 느꼈습니다. 그래, 이제 시작이구나. 더딜지라도 이 아이는 혼자가 아니구나.
결혼식이 끝난 뒤 예식장은 여전히 웅성거림으로 가득했지만 제 마음은 이상하리만큼 고요했습니다. 눈물과 긴장으로 얼룩진 하루였지만 딸은 사위 손을 꼭 잡고 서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눈빛이 처음으로 진짜 부부처럼 서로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 깊이 안도했습니다. 이제 이 아이는 혼자가 아니구나. 예식 후 집으로 돌아온 우리는 식탁에 마주 앉았습니다. 긴 하루 끝에 마시는 따뜻한 국물이 목을 적시는 순간 모두가 한결 누그러진 얼굴이었습니다. 아까는 미안했네. 체면이니 뭐니 결국 내 욕심이었어. 저도 미안합니다. 저도 딸을 지키려다 보니 목소리가 커졌네요. 아니야. 어미 마음은 다 같은 법이지. 나도 이제 알겠어. 내가 얼마나 애써온 엄마인지. 그 말에 목이 메었습니다. 시어머니의 눈가에 맺힌 눈물은 제게 오래된 벽이 무너지는 듯한 울림이었습니다. 장인어른, 장모님, 제가 부족했어요. 처음부터 아내 편이 되지 못했어요. 이제는 제가 이 아이의 가장 든든한 편이 될 겁니다. 그래. 이제라도 내 마음을 알았으니 됐다. 우리도 너희 편이야. 남편의 말에 저는 고개를 돌려 그 얼굴을 보았습니다. 무뚝뚝하게만 보였던 사람이 조금은 부드럽게 웃고 있었습니다. 순간 오랜 세월 함께 해온 의미가 새삼 다가왔습니다. 식탁 위에 올려둔 작은 장롱 모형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예단업체에서 서비스로 준 기념품이었는데 그 작은 모형이 오늘 하루를 상징하는 듯 보였습니다. 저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 장롱 우리 집안에겐 참 무거운 의미였네요. 그런데 이제는 달라졌으면 해요. 무게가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담는 그릇이 되기를. 딸이 제 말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가에는 여전히 눈물이 맺혀 있었지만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안도의 빛이었습니다. 밤이 깊고 모두가 돌아간 뒤 저는 방 안에 홀로 앉았습니다. 오늘 하루를 떠올리며 조용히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달빛이 창문을 넘어 제 무릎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나는 평생 체면에 눌려 살았고 참는 게 미덕이라 믿었지. 그런데 오늘 내 목소리를 냈다. 그 목소리가 딸을 지켰다. 그리고 우리 가족을 바꿨다. 눈물이 천천히 흘렀습니다. 그러나 이번 눈물은 아픔이 아니라 해방이었습니다. 잠시 뒤 딸이 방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여전히 드레스를 벗지 못한 채 제 품으로 와 안겼습니다. 엄마 고마워. 오늘 엄마 없었으면 나 무너졌을 거야. 아니야. 내가 용기 낸 거야. 나는 그냥 내 곁에 서 있었을 뿐이야. 앞으로도 엄마처럼 강한 여자가 되고 싶어. 그 말에 저는 웃으며 눈물을 닦았습니다. 아니야, 딸아. 너는 엄마처럼 살 필요 없어. 너답게 살아. 그게 가장 강한 거야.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평온한 잠에 들었습니다. 딸의 웃는 얼굴이 떠올랐고 제 안에는 늦게나마 찾아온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그래, 인생은 늘 늦게 오는 행복도 있는 법이지. 이제라도 괜찮다. 이제라도 우리 가족은 서로의 마음을 본 거니까. 창밖으로 새벽 햇살이 스며들 때 저는 알았습니다. 오늘의 눈물이 내일의 희망이 될 거라는 걸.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